2025년 9월부터 시작된 상생페이백 제도입니다. 작년 월평균 카드 소비보다 많이 소비하면 그 증가분의 20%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. 환급액은 월 최대 10만 원, 9월에서 11월 총 3개월 동안 최대 30만 원까지 가능해요. 예를 들어 지난해 월평균 사용액이 50만 원인데 이번 달 카드 사용액이 80만 원이라면 증가분 30만 원의 20%, 즉 6만 원을 상품권으로 돌려받는 거죠. 대상은 만 19세 이상, 2024년 카드 소비 실적이 있는 국민 및 외국인입니다. 신청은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하고 9월 신청하면 10월 15일부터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 지급됩니다. 단 백화점, 대형마트 등 일부 사용처는 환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므로 사용처 확인은 꼭 해야 합니다. 제 해석으로는 소비자에게는 부담 덜고 지역 상권 소상공인에게는 매출 상승의 기회가 될 제도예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